친구들 안녕! 태룬파이브의 태루니 형이에요. 자, 오늘도 태루니 형의 동화 카페에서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아주 아주 재미있는 책을 읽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어떤 책을 읽을지 태루니 형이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책을 읽어볼까? 오잉? 여기 또 재미있는 책이 있네. 자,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을 책은 짜잔! <laughs> 곰돌아 어디 가니? 오, 곰돌아 어디 가니라는 책인데요. 곰돌이가 자전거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나 봐요. 자, 그럼 이 책을 읽을 땐 우리 친구들도 곰돌이가 자전거를 타고 이 다음에 어디로 갈까 한번 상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자, 어디 넘겨볼까? 따르릉 따르릉 곰돌이가 자전거를 타고 가요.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어디를 가고 있을까? 한번 넘겨볼까요? 자, 오, 오, 나는 시장에 갈 거야. 신선한 오렌지와 금잔화 화분을 파는 시장으로 갈 거야. 음, 신난다. 아, 곰돌이가 시장에 왔네요. 자, 영차, 영차. 곰돌이가 뗏목을 타고 가요. 곰돌아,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어, 곰돌이가 뗏목을 타고 어디 갈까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음, 짜잔! 오, 나는 뗏목을 타고 숲속에 갈 거야. 너구리가 뛰어다니고 살쾡이가 으르렁거리고 배고픈 여우가 울어대는 숲으로 갈 거야. 동물 친구들 만나러. 아, 동물 친구들 만나러 숲으로 가는 거였구나. <laughs> 자, 다음은 이려, 이려. 곰돌이가 마차를 타고 가요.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자, 이번에는 어디로 갈까요? 한번 볼까? 응? 아, <laughs> 오, 나는 초원에 갈 거야. 야생 물소가 돌아다니고 독수리가 멋지게 하늘을 날고 두더지가 보금자리를 짓는 멋진 초원으로 갈 거야. 아, 우리 곰 친구는 초원으로 가는 거였군요. <laughs> 자, 이번에는 어이구, 칙칙폭폭 푹, 칙, 푹, 푹, 푹. 곰돌이가 기차를 타고 가네요. 곰돌아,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이번에 기차를 타고 곰돌이가 어디로 갈까요? 우리 친구들도 생각해 보세요. 음, 아, <laughs> 짜잔. 음, 나는 바다에 갈 거야. 아이들이 즐겁게 모래성을 쌓고 파도 사이로 물고기들이 휙 휙 달아나는 바다로 갈 거야. 와, 시원하고 좋다. <laughs> 곰돌이 친구가 바다로 놀러 가는 거였군요. 자, 그럼 바다에 온 곰돌이가 출렁출렁 배를 타고 가는데요. 곰돌아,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아유, 진짜 우리 곰돌이 어디 가는 거지, 배를 타고? 어디 보자. 오, 아, 나는 섬에 갈 거야. 별처럼 생긴 신기한 과일들이 자라고 왜가리가 물고기를 잡고 강물이 은빛으로 반짝이는 섬으로 갈 거야. 와, 정말 멋진 섬으로 가는구나. <laughs> 자, 아이고, 이번에는 둥실둥실 곰돌이가 열기구를 타고 가요. 곰돌아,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곰돌이가 열기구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자, 그럼 한번 따라가 볼까요? 음, 무지개를 찾으러 갈 거야. 하늘과 땅이 만나고 구름이 비가 되고 알록달록 앵무새들이 날아다니는 무지개 나라로 갈 거야. 우와, 정말 하늘에는 멋진 친구들이 많이 많이 있네요. 자, 그럼 우리 또 곰돌이가 어딜 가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이번에는 덜컹덜컹 마차를 타고 가고 있어요. 응, 곰돌아, 곰돌아 어디 가니? 나랑 같이 가자. 오, 우리 곰돌이가 진짜 마차를 타고 어디로 갈까요? 친구들, 친구들은 어디로 가는 것 같아요? 응? 아, 그래요? 자, 그럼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까요? 아, 나는 멋진 성에 갈 거야. 밤이 낮이 되고 쿵짝쿵짝 신나는 음악을 따라 왕자와 공주들이 즐겁게 춤을 추는 멋진 성으로 갈 거야. 아이고, 그렇구나. 곰돌이도 멋지게 춤을 췄으면 좋겠어요. 어?
우와, 이번에는 곰돌이가 로켓을 타고 가고 있어요. 쌩, 쌩. 오, 로켓을 타고 멀리 멀리 인사하면서 가는 건가 봐요. 곰돌아, 잘 가. 꿈나라로 가요. <laughs> 와, 이렇게 해서 우리 곰돌이는 저 우주로 가서 우리 친구들 꿈속으로 찾아간다고 해요. 자, 친구들 어땠어요? 곰돌이가 자전거도 타고 그리고 배도 타고 로켓도 타고 마차도 타고 멀리 멀리 여행을 갔는데요. 우리 친구들도 다른 친구들이 어떤 걸 타면 어디로 이동을 하는지 또 어느 세상으로 가는지 한번 상상력을 마음껏 풀어내 보길 바래요. 자, 그럼 친구들 우리 다음에 동화 카페에서 신나고 재미있는 책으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친구들 안녕!